데이터 기반 행정 및 공공 데이터 이 사업이 있는데 그 빅데이터 플랫폼 통한 솔루션 서비스로 이용대금 지급을 하고 있어요. 저희가 삼천삼백만 원 정도 하는데 여기서 저희가 얻을 수 있는 데이터가 뭐 어느 정도 범위입니까? 뭐 구체적으로 다 나, 열거해 주실 필요는 없고 저희가 이거를 지급함으로 인해서 어, 받는 혜택, 그 서비스가 어떤 목록이 있습니까?
그거는 좀 전산 저 팀장이 좀 답변을 좀 해드리면 되겠습니다.
아, 팀장님, 그 위원장님 그러면 팀장님께 질문하시기.
네, 전산 담당 김중엽, 김중엽 팀장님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지식정보팀장 김중엽입니다. 의원님 질문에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
네.
공공데이터 품질관리 말씀하시나요?
그 저희가 빅데이터 플랫폼 통합 솔루션.
아, 빅데이터.
예.
요 빅데이터 그 용역 사업은 저희가 이제 케이티한테 아, 용역을 주는 사업으로서 그 특히 이제 관광 분야에 좀 많이 쓰, 사용, 쓰이고 있습니다.
네. 예. 예.
뭐 예를 들면은 그 어느 관광지에 많이 가고 있는지, 특히 이제 케이티에서는 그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아, 위치 기반을 기준으로 해서 어느 관광지에 많이 가고 있는지, 또 어떤 요일에 많이 오는지, 어떤 시간대에 어떤 관광지를 많이 가고 있는지, 그리고 어, 어떤 음식점에 많이 가고 있는지, 이런 것들을 빅데이터를 통해서 그 위치 기반을 통해서 제공을 받으면은 그 받은 그 용역 데이터를 가지고 저희가 이제 관광이라든지 홍보, 홍보 부서라든지 이런 쪽에다가 그 빅데이터를 제공을 하게 되면은 관광 파트에서는 그 기본 자료를 토대로 해서 기본 계획서를 작성을 하고 향후에 그 관광 그 계획을 만드는데 참고 자료로 활용하기 위해서 저희가 케이티한테 용역을 발주한 사업이 되겠습니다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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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아주 세세하게도 볼 수 있나요? 혹시 그 음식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. 뭐 카페업도 될 수 있고 그 종류별로도 볼 수 있는
예, 그렇습니다. 예, 그래서 특히 이제 음식점 같은 경우에도 어떤 음식점에 많이 가는지, 또 그 카드가 얼마만큼 수수료가 지급이 되는, 카드가 얼마만큼 체크가 되는지, 사용이 되는지, 이런 부분까지도 다 체크가 되고, 또한 그 빅데이터에서는 그 철원 그 관광지로 올 때 어느 지역에서 또 오는지, 서울에서 오는지, 의정부에서 오는지, 포천에서 오는지, 양주에서 오는지, 이런 부분까지도 빅데이터로 저희가 그 통계를 다 활용을 해서 용역을 다 그 내용을 제공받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자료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음. 사용이 되는지. 네네. 아, 그 혹시 연령대도 분석이, 분석이 되나요?
연령대 다 가능합니다.
아, 이 자료, 이렇게 자세한 자료 같은 경우에 다 그러면 분류를 해서 어, 보통 데이터를 어디에서 통합을 시켜놓고 자료를 그 갖고 계시나요?
요거는 그 케이티에서 제공하는 그 플랫폼 서비스가 있거든요. 인터넷 홈페이지.
예, 예,
그쪽에 들어가게 되면은 그 용역한 결과가 그 플랫폼 홈페이지에 다 나와 있습니다.
예. 어, 예. 어, 아니, 답변 감사합니다. 예. 과장님, 과장님께 계속 질문 드리겠습니다.
네.
이 제가 이거 질문 드린 이유가 그 과거부터도 제가 몇 번도 질문 드렸었는데 통계 자료가 필요하다. 저희가 인구정책과도 이제 만들었고 어, 인구정책에 관련된 거 아니면 우리, 우리 지역의 경제적인 상황 이런 것들을 분석하기 위해서도 이 굉장히 이 데이, 그 근거되는 자료가 있어, 데이터가 있어야 그 데이터를 통해서 어, 취약하거나 부족한 부분, 아까 직접적으로 말씀하셨듯이 관광지 지역에 어, 사실상 저희가 몰리는 곳이 있고 어, 그런 생활 인구들이 못 가, 안 가게 되는 지역도 있잖아요. 그러면 안 가게 되는 지역은 틀림없이 더 보강되는 관광 상품이 됐던 뭐가 됐던 거기다가 이러, 어, 우리의 철원의 어떤 계획들을 잡을 수 있을 그런 근본이 될 것 같은데, 이런 것들을 자료를 데이터를 정해서 어, 통계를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어떻게 준비하고 계십니까? 아니면은 어디, 어디 부서가 이걸 담당하고 계십니까?
아, 지금 그 요거 이제 요 시스템 운영하는 것은 저희가 이제 관리를 하고 이제 그 관련 자료 관광이나 뭐 유동인구나 카드 사용 내역이나 이런 것들은 자료 추출을 해서 저희 이제 소속 직원들한테 요거 활용할 수 있는 교육을 실시하는 등 해서 각 부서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예. 예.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부서만 우리도, 우리도 당연하죠. 공무원 우리, 우리 그 철원군 안에서도 이 데이터를 십 분 활용을 하고 정책의 방향성 이런 것도 잘해야 되겠지만, 저는 어, 저희 지역에 계신 분들한테도 이런 데이터를 좀 공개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가령 내가 어, 어느 지역에서 어떤 업종을 하고 싶은데 그쪽에 아 그런 부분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아 이쪽에 좀 생활인구가 좀 적거나 뭐 하게 되면 어쨌든 그걸로 기준으로 사업을 할지 말지 아니면 영업을 할지 말지도 경험 그 결정을 할 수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오픈할 수 있는 우리 어 그 뭐야 홈페이지나 이런 데도 공간이 필요하지 않을까요?
그리고 요게 요 데이터를 뭐 공개할 수 있는지 여건이 될 수 있는지 한번 좀
예. 예.
그 김광성 의원님 좀 가급적
검토를 해보고.
예.
좀, 좀 간략, 간략하게 좀 질문을 해주시기
네. 네, 예.
네, 그래서 그 요거에서 사실 저희가 공개할 수 있는 요 자료라고 판단이 되면
바랍니다. 예.
예.
이제 협의를 해서 그 어떤 공통적으로 홈페이지는 어디든 그 공개를 좀 해볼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예. 음.
그렇게 해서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어, 어찌됐든 통계 자료이기 때문에 저는 철원군 안에서도 어, 좀 이제 실질적으로 이거를 활용을 그러니까 이 통계를 통해서 어, 근본이 그러니까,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것들을 그냥 이렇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물론 계획을 정해서 하긴 하지만 근거는 분명한 통계에 의해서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서 이 말씀을 드려보고 그렇게 준비해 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.
네, 일단은 요 사업을 한번 추진을 해보고 요 사업이 효과가 있으면 좀 더 확장을 하는 방안을 좀 이렇게 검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예, 알겠습니다. 답변 감사합니다. 이상입니다.